멋지다. 여기서.
이렇게 내가 지나가는 거야?
어, 어. 저기서 V자를 한번.
자, 어, 하야. <laughs> 저기 겁, 겁먹었어. <laughs> 멘탈이라. 아니, 아니, 이게 진짜. 긁어, 긁어!
진짜 멋, 아, 멋지다. 도로는.
자, 한 번 더. 간다.
봐봐, 여기서 멋지지.
어우, 지랄 좀 이거 그래? 나 이빨이, 나는 이빨이 크는 거야. 어, 여기, 여기가 멋있다. 이렇게 쫙 들어올라는 거야. 이게 따라갈 수 없어. 내장. 어, 지금 좋아, 어, <laughs>
고개로 여기, 쟤는 고개를 시내로 줘. 고개 시내로야.
이게 신해주면 씨 안 긁어. 줄 수 있을까? 위에 번쩍 긁어야 되니까.
맞아 맞아 맞아.
<laughs> 중앙선으로 가, 중앙선으로.
것 같은데.
아, 왜 손을 왜 들어? 에이, 딱 했어. 에이, 저 누워야지. 따뜻하게 누워야지. 여기서, 여기서, 여기서.
그때 제가 맞춰서 해놨거든요.
보기 전에 홀 다 잡아놓고 그다음에 셔터를 눌러야지.
아, 바로.
오케이, 말이. 자, 여기서, 여, 여기서 단체 사진 하나 찍읍시다. 이쪽으로.
그래, 그래. 어, 어느 쪽 오세요, 어느 쪽 오세요.
예, 예, 여기서, 여기서.
어느 쪽 오세요. 여기 쓰라고?
이 때문에, 이 때문에.
자, 동영상.
여기 쓰라고?
자, 오토바이랑 같이, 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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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서, 여기서.
이렇게 쓰라고?
여, 여, 일로 와봐, 단체.
동영상.
일로 와라.
빨리 빨리 자세 잡아, 빨리.
일로 와, 일로 와.
그래. 여기?
다리 진입하는 거 중간에 탁 했어.
역광이라, 트렁아.
동영상이네.
아니, 아까 얘기했잖아.
안녕하세요.
정원가 있다고.
음.
으.
알수가 가야 되는데?
아, 아 바꾸신 줄 알았어요. 아유, 어이 깜짝이야.
많이 갔는데 아, 얼마 안 남았어.
근데 더 이상 높이면, 어, 더 이상 높이면 발판이 나가지고.
다. 올라 올라가서
자. <laughs> 어, 콧구멍이 말하게 나오는 거 아니야?
동영상 맞아?
동생인데요?
이거 많이 높은데?
우리 바이크 타는 사람들한테는 하나의 풍경은 되네. 그러니까
아, 나무까지.
이런.
여기가 아름다운 도로구나. 이놈이 백 대 선정된 데야.
괜찮아?
네, 나무까지가 좀 아쉽.
여기서 내려가서 이제 커피 한잔 하고 여기 미리 내려가서 마을 나오면은 커피 한잔 먹고 카론이랑 이야기하고 빨리 갈 사람은 타고 나주로.
카로는 어디로 어떻게 나주로 간 어느 방향으로 해서 나주로 간?
어, 나주까지 가야 되니까 화낼 때.
그냥 서, 여기서 서해안이야?
서해안 따라서 좀 내려갈라. 네. 올라가면서 나는 중간에서 여주로 빠지고.
보령으로 가야 되네.
네.
그러면 내려가서 다시 올라오자고? 아니면 서현 쪽으로 해서 이렇게 안쪽으로 좀 들어가야 될 거 아니야?
아니야, 연락. 그대로, 그대로. 어, 아니, 칠곡, 칠곡, 아니, 칠갑산에 이렇게 돌아가면서 빠져나가는 거야, 그냥. 아니, 장곡산 안 내려가고, 장곡산가 뭐, 그건 안 내려가고 그냥 올라타는 길이야.
그냥 잎사귀 기름 안 넣어도 되겠다.
왜?
만땅이라.
아니, 뭘.
뭐 얼마나 썼어?
예? 구이팅에서 많이 먹나 봐요, 터질 때.
얼마 치는데 지금?
그래서 오토바이 타는 사람들은 이런
아니요?
만 팔천 원.
길거리에서 쉬어도 괜찮으니까 좋네.
내가 보기에는. 아까 줄 서가서 얼마 치는데?
만 팔천 원.
배터리 없지 마.
그러면 내가 사천 원, 이만 이천 원이라고 그러면.
아, 많이 들어.
다 찍어줘. 나도 한번 찍어주면 안 돼?
동영상이야. 이상하게 찍어.